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일타강사입니다. 요즘에 포스코홀딩스 보면 딱 이런 생각부터 들죠. 그냥 삼십만 원 박스에서 못 벗어나는 종목, 충분히 그렇게 느낄 수 있어요. 실제로 차트만 겉으로 보면 급하게 튀는 모습도 없고 하루하루 움직임도 크지 않죠. 근데 이런 종목들은 겉으로 안 움직인다고 해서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건 아닙니다. 월봉만 봐도 포스코홀딩스는 몇 번이나 크게 움직였던 종목이고 그 이후에 위에서 무너진 게 아니라 가격대를 유지한 채 시간을 쓰는 흐름으로 들어와 있어요. 이게 포인트예요. 보통 끝난 종목이면 고점 이후에 선 하나, 선 두 개씩 아래로 깨지면서 흐름이 완전히 꺾입니다. 근데 지금은 그런 그림이 아니라 중요한 선들 위에서 가격을 정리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지금 이 박스가 당장 매력적인 자리는 아닐 수도 있지만 반대로 아무 생각 없이 넘길 자리도 아닙니다. 이런 구간은 뉴스 하나로 판단하는 자리가 아니라 차트 구조로 차분하게 봐야 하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전문가들이 왜 포스코홀딩스를 끝난 차트로 보지 않는지, 그리고 이 무거운 종목을 어떤 관점을 가지고 봐야 되는지 목표가, 손절가, 매수가 깔끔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만큼 오늘은 일억 원 이상의 가치를 다룬 분석만 가져왔으니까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제부터 차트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포스코홀딩스 차트를 보면 다들 알고 있는 국민주, 이렇게 무거운 종목이 뭘 더 오르겠어, 이미 몇 번이나 보여준 거 아니야, 이런 생각부터 드는 게 정상입니다. 이 종목은 최근에도 두 차례 강한 시세를 보여줬고 그 이후로는 눈에 띄는 급등 없이 조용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더더욱 지금 구간을 단순히 재미없는 박스로만 보면 차트의 핵심을 놓치기 쉽습니다. 먼저 일봉 흐름부터 보면 포스코홀딩스는 고점 이후 바로 무너진 종목이 아닙니다. 강하게 밀린 뒤 다시 회복을 했고 그 다음부터는 가격을 그냥 유지한 채 시간을 쓰는 조정으로 넘어왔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차이예요. 완전히 끝난 종목들은 반등이 나와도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은 계속 깨지면서 차트가 아래로 기울어집니다. 근데 지금 포스코홀딩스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중요한 가격대 위에서 횡보를 하면서 다음 방향을 고민하는 흐름에 가깝습니다. 최근 구간을 보면 오일선과 십일선, 이십일선이 주가 근처에서 계속해서 얽혀있는 모습이에요. 이건 강한 추세 구간이 아니라 에너지를 모으는 정리하는 구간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중기 기준인 육십일선이 아래에서 꾸준히 올라오고 있다는 점도 놓치면 안 됩니다. 주가가 크게 밀리지 않는 동안 육십일선이 올라와서 가격을 받쳐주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이건 위에서 물량이 빠져나가고 있다, 이런 신호보다는 아래에서 구조를 만들고 있다, 이런 쪽에 훨씬 가깝습니다. 최근 주가 흐름도 보면 하루 이틀 튀는 날은 있어도 그걸로 끝내지 않고 다시 가격대를 유지하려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어요.
이건 추격 매수가 붙는 자리도 아니고 그렇다고 던지는 물량이 쏟아지는 자리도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포스코홀딩스를 지금 당장 간다 안 간다를 단정할 자리가 아니라 구조가 유지가 되고 있는지를 계속 체크해야 되는 구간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건 타이밍 대응입니다. 급하게 들어가서 짧게 치고 나오거나 조금 빠진다고 겁을 먹는 접근보다는 조정이 나올 때 어디까지는 괜찮은지, 어디를 깨면 생각을 바꿔야 하는지를 미리 정해주는 이런 식의 대응이 필요해요. 이런 종목은 하루하루 변동성에 계속해서 반응을 한다면 오히려 대응이 꼬이기가 쉽습니다. 이어서 수급도 같이 한번 보면 외국인 빨간 선과 기관 파란 선이 한쪽으로 일방적으로 던지고 나가는 모습은 아닙니다. 물론 강하게 들어오는 구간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완전히 빠져나간 그림도 아니에요. 이건 시장이 이 종목을 아직 끝났다고 보지 않고 관찰을 하고 있다, 이런 신호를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포스코홀딩스는 재료로 흥분할 자리도 아니고 단기 시세를 기대할 자리도 아닙니다. 오히려 몇 번 동안 큰 흐름을 보여준 이후에 그 흐름을 소화를 하면서 다음 구조를 만들고 있다, 이런 단계로 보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 결국 이런 구간에서는 조급함이 정말로 위험한 거예요. 하루 이틀 움직임에 의미를 두기보다는 조정이 나올 때 어디서 멈추는지, 회복을 할 때 어디까지 회복을 하는지를 차분하게 보는 게 맞습니다. 결국 이 종목을 다룰 때 정말로 핵심은 이 종목이 무겁다 안 무겁다 이게 아니라 지금 가격대에서 구조가 유지가 되고 있느냐, 이걸 먼저 보셔야 되는 거죠. 이 구조가 유지되는 한 이 종목은 완전히 끝난 차트로 보긴 어렵고, 이 구조가 깨지는 순간 그때 가서 다시 판단하셔도 전혀 늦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포스코홀딩스는 흥분해서 막 들어갈 자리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관심에서 지워버릴 자리도 아닌 차분하게 타이밍 대응을 준비해야 되는 이런 구간에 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영상 집중해서 보신 분들은 아마 눈치채셨을 거예요. 지금 이 주가 상황으로 봤을 때 이 종목이 단발성으로 끝날 흐름이 아니라는 거, 중장기로 그림이 열려있는 구간이라는 거 다들 어느 정도는 눈치채셨을 겁니다. 차트라는 게 한 시간 단위, 일 분 단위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사실 매 초마다 계속 바뀌죠. 특히나 이런 중장기 흐름을 가진 종목들은 종목 선택보다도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결과 자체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런데 제가 시장이 움직일 때마다 매 초마다 영상을 찍어서 올릴 수도 없고, 그렇다고 여러분이 하루 종일 모니터 앞에 앉아서 차트만 보고 있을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미 포스코홀딩스 흐름을 며칠 전부터 문자로 받아보셨고 중요한 구간에서는 매수나 매도 타이밍을 문자로 받아서 대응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똑같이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손가락만 잠깐 움직이시면 돼요. 화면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영 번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중요한 구간이 나올 때마다 이제 매수 쪽이다, 여기는 정리하는 게 낫겠다, 이런 타이밍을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육십 세 김갑수 아버님이 계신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이 분이 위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영 번을 문자로 보내주셨어요. 그러면 저는 문자 온 걸 확인한 뒤에 다음 거래일부터 중요한 매수 매도 타이밍을 계속해서 보내드리겠죠. 아버님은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를 보시고 오늘 설명드렸던 포스코홀딩스라든지 다른 단타 종목들까지 복잡하게 고민하실 필요 없이 문자 기준으로 간편하게 사고팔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문자로 드리는 종목들은 그냥 일반 주식 유튜버가 감으로 찍어서 보내는 게 아닙니다. 투자자산 운용사, 펀드, 증권투자권유 대행인 이런 자격증을 바탕으로 전문성 있는 일타강사 투자 전략팀이 기업 정보부터 수급 흐름, 거래량, 차트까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분석해서 매일 정리해서 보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종목들의 적중률도 자연스럽게 높을 수밖에 없어요. 십이월 매매일지만 보셔도 이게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는지 감이 오실 겁니다. 물론 저도 사람인지라 백 퍼센트 맞출 수는 없습니다. 틀리는 순간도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한두 번의 승부가 아니라 꾸준하게 현실적인 수익률을 자주 만들어내고 있다는 점이죠. 만약 이 정도 수익률보다 훨씬 더 잘하고 계신다, 이 부분은 그냥 넘기셔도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면 손가락 한번 움직여서 이 정도의 수익률을 무료로 받아볼 수 있다면 굳이 안 받을 이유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은 궁금하실 거예요. 이렇게 좋은 정보를 왜 무료로 알려주냐? 저는 유튜브 채널 운영자로서 구독이랑 좋아요를 늘리기 위한 하나의 수단일 뿐이고 다른 의도는 정말로 없습니다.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이 나는지 직접 확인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내일부터 다음 주까지 딱 일주일만 한번 받아보세요. 도움이 됐다 싶으시면 돈 다 필요 없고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고, 별로 도움이 안 된다 싶으시면 그냥 차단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앞으로는 일타 강사 매수매도 타이밍 알림 받으시면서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실제로 수익이랑 직결되는 목표가, 손절가, 매수가 차분하게 말씀드려볼게요. 포스코홀딩스는 지금 당장 쏘는 자리 이런 식으로 보기보다는 구조 안에서 타이밍 대응을 가져가야 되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매수는 한 가격에 딱 정해놓기보다는 삼십만 원 초반부터 삼십만 오천 원대까지를 하나의 매수 대응 구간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조정이 나올 때 이 구간에서 다시 지지가 확인되는지를 보면서 천천히 접근하는 관점이에요. 이어서 목표가는 단기 급등을 전제로 잡기보다는 박스권 상단 기준으로 여유있게 열어두는 게 좋습니다. 일 차로는 삼십이만 원대 후반, 이 위로 흐름이 붙으면 삼십삼만 원대 중반까지도 구조상 열려있는 자리입니다. 다만 이건 한 번에 간다는 의미가 아니라 중간에 충분한 눌림과 재정비를 거치면서 시간을 두고 보는 목표 구간이에요. 손절은 짧은 흔들림 기준이 아닙니다. 이십구만 원 부근, 이 구간은 중기 흐름을 받쳐주는 자리라서 여기를 이탈한 뒤에도 회복하지 못한다면 구조가 한번 틀어졌구나, 이런 식으로 보고 대응을 다시 잡는 게 맞아요. 정리하면 지금 포스코홀딩스는 숫자 하나로 승부 보는 자리가 아니라 이 가격대 안에서 구조 유지 여부를 보면서 타이밍 대응을 해가는 구간입니다. 자, 제가 지금 이렇게 목표가, 손절가, 매수가를 말씀드렸지만 이걸 그대로 적용해서 그대로 매매를 하는 건 솔직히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왜냐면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시점의 시장이랑 여러분이 이 영상을 실제로 보는 시점의 시장은 이미 다를 수밖에 없어요. 장 상황도 달라질 수가 있고 종목의 위치도 바뀌었을 수가 있고 수급도 그 사이에 충분히 변합니다. 그렇다고 제가 시장이 움직일 때마다 일 분마다 영상을 새로 찍어서 올릴 수도 없는 노릇이잖아요. 그래서 영상에서는 큰 구조랑 방향, 어디가 중요한 라인인지만 설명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실제로 매매할 때는 그날의 장 분위기, 시작의 위치, 수급이 붙는 타이밍까지 같이 봐야 된다는 거죠. 이런 부분은 영상만 보고 여러분들 혼자서 판단하기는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장 열리기 전이나 장중에 타이밍에 잡히는 구간, 그날 수익 가능성이 있는 단타 종목 문자로 바로 공유드리고 있어요. 영상에서 말한 구조 안에서 지금이 맞는 타이밍인지 아니면 한 번 더 기다려야 되는지 그런 부분을 실시간으로 체크해 드리는 거죠. 영상 보시고 이 종목 관심이 가는데 지금 들어가도 되는 건가, 이런 고민이 드신다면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칠삼사사 팔일공사 번으로 숫자 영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그때그때 시장 상황에 맞춰서 타이밍 기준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은 큰 그림이고 문자는 실전 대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포스코홀딩스 정확한 타점과 당일날 수익 가능성이 있는 단타 종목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로 영 한 글자만 문자로 보내놓으세요. 제가 아침 여덟 시 장중 타이밍 문자로 바로 전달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